이게 lamb인데 냄새 안 날 것 같아.
Wait,
우리가 가는 데가 700가지의 소다를 파는 데를 가는 거야. 700가지. Welcome to Round Barn. Can I have a tall flat white decaf?
A tall flat white decaf.
And then grande decaf caramel macchiato.
Grande decaf caramel macchiato.
Yeah.
And hot for both of these, correct?
That's correct.
Tall decaf flat white.
Alright.
You're such a miss
Decaf caramel macchiato.
Thank you. Thanks. 오클라호마 가고 있어요. 거의 3시간 가야 되는데 조금 아까 집에서 출발했고요. 보시면 2시간 43분 남았습니다. 오클라호마는 한 번도 안 가봤고 city를, 그리고 거기 또 여러 가지 맛있는 것도 있고 구경할 것도 있고 해서 다녀올 예정입니다. 마일수는 183마일 정도 되네요. 오클라호마에 도착해서 Cattlemen's cafe에 도착했고요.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Cattlemen's 스테이크하우스 식당은 1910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재밌는 사실은 1945년도에 주인이 주사위 게임을 하다가 지는 바람에 돈 대신에 이 식당을 그냥 넘겼다고 하네요. Lamb fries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lamb의 부위가 어딘지를 언급해두지 않았습니다. 저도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맛이 어때?
It tastes like crunchy fries. The lemon, it's mixing very well with the sauce over here.
어, 그래? 이게 lamb인데 냄새 안 날 것 같아. 맛은 어때?
Lamb이야.
Lamb이야? Lamb이 향이 나? 별로야?
나는 나지.
어때? 랑이는? 맛이 어때?
It tastes like fried chicken.
맛있어?
그치? 프라이 치킨 같지? 되게 소프트하다.
I feel bad.
I don't.
Why?
나는 lamb의 향이 전혀 안 나는데?
That's different.
자기 좋아하는 거. 나는 딱 그 특유의 향을
Lamb의 향이 전혀 안 나고 그냥 맛있는데?
삼키지 못하겠어. 다행이야.
맛있지, 노아야?
Shrimp.
맛있지? 이게 house specialty래. 그래서 이거를 많이 먹으러 와. 다 먹었습니다.
Idiot.
Wait, I
Well, apparently they got it wrong.
More soda?
Yes, ma'am.
Thank you.
I hate 스탑을 안 시켰잖아.
Yeah.
Gravy도 사이드에 달라 그럴까? 더 하얀 gravy 치우고.
That's even worse.
아, 그래?
맛있어. 고기 썰었어. 먹어봐. 맛이 어떤가 봐봐. 맛있어?
That's what I expected to eat when I came here.
감자 되게 맛있어, 여기.
여기 감자 되게 맛있어? 잠깐만. 아빠도 한 조각 먹어볼게.
그냥 baked potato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맛있다.
빵에다가 햄 넣고 싸먹어. 이거 좋아. 샌드위치처럼. 아까 그 T-bone 스테이크 하나 먹어봐.
햄스테이크 맛있네.
햄스테이크 맛있지? 사람
스테이크 되게 juicy해. 좋아.
Huh?
I have a bit of
스테이크는 T-bone이 확실히 맛있다, 그지? 우리가 가는 데가 700가지의 소다를 파는 데를 가는 거야.
아, 소다 파는 곳.
700가지 소다 파는.
얘들아, 소다 파는 곳 간대. 아빠가 보여줬었니?
이곳은 하이웨이 66번 상에 있는 pops 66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700가지 이상의 다른 맛의 소다가 있다고 합니다. Daddy's Scream Soda.
멋있지?
오.
Can I have that?
아, 이거 차를 바꾼 거야. 이 뒤에는 트럭이야. 어. 여러 맛의 소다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Huh? 이거는
Over 50.
블루베리 소다?
Oh shit, she thought I was joking.
어?
You're.
너가 마셔봐.
The
블루베리.
Is it good?
jalapeno
맛이 어떤지 얘기해줘 봐봐.
<laughs>
어디 있어?
I like it. Oh shoot.
손 조심해.
What the?
이거는
엄마. 엄마.
어?
레모네이드입니다.
어, 그 버블 때문에.
Opa, look, please. Opa, it's actually really satisfying. Look.
맛있어. 뭐라고 노아야?
This blueberry soda is good.
That's the first soda you love?
Yeah.
어, 맞아.
많이 try하지도 않았잖아, 너.
노아가 소다 안 먹잖아, 그치?
네.
블루베리를 좋아하니까 워낙.
Little sips.
Mother's Day 선물?
이거랑 같이?
오케이.
우리가 타고 온 길이, 이 길이 route 66래. 그게 어디서부터 있냐면 시카고 일리노이즈 길부터 쭉 해서 캘리포니아까지.
하이웨이 66번은 1900년대 초반에 차가 나오기도 전에 마차를 위해 개발된 도로인데요. LA부터 시카고까지를 이어주는 도로입니다. 예전부터 도로를 주변으로 많은 상점들이 발전되어 오다가 고속도로가 나온 후에는 많이 퇴보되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아직도 이곳 저곳에 랜드마크들이 많이 있고 바이커들의 주말 riding을 책임지고 있다고 합니다.
I look for
다음 destination은 우리 다 왔어.
I hate the burps.
뭔데?
Round Barn.
Like me.
알카디아 Round Barn에 왔습니다. 이곳은 1898년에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은 지 120년이 넘었는데요. 와, 나무 향이 너무 좋은데? Welcome to Round Barn.
뭐야?
와, 이게 되게 여기 안에가 시원해. 그지? 그래, 시원하네. 이 barn을 처음 만들었던 농부 생각에는 barn을 동그랗게 만들면 토네이도가 barn을 통과하지 못하고 피해 갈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과학적으로는 전혀 입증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저희는 오클라호마에 있는 tulsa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유명한 곳이 Gathering Place라고 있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
That's the park that they spent 450 million.
I think it was 450, yeah.
Yeah. 여기야, 여기.
Money for
Whoa, wait, we
Dad's cream soda.
Soon it will be mine.
Wow. 정말 sweet한데 사랑아, 맛이 어떤데?
I look like a Sweet.
진짜 맛있어? 네 거였다? 네 스타일이야?
카페인 free라고 써있다.
그게 아빠의 크림 소다라고 돼 있는데 거기는?
I'm not going up.
You're not going up?
Nope.
Why not?
Oh my god, oh, this is scary.
하나, 둘, 셋. 됐어. 어마어마한 규모인 것 같아요. 거의 뭐 amusement park 같네 같은 느낌이 드는데. 공원 안에 museum입니다. 동물을 배경으로 한 영상들까지 정말 볼 게 많습니다.
이 작품은 Cabinet of Wonder라는 작품인데요. 한국말로 직역하면 놀라운 캐비넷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 한마디로 여기는 gathering place, 즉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라는 말이고요. 그것을 캐비넷으로 빗대어 표현한 것입니다. 그 캐비넷에 전 세계를 대표할 수 있는 책들, 트로피, 인형, 장식용품 등으로 방을 채워두어서 전 세계 사람들이 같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랑아, 저기 열어.
흥미롭고 재미있네요.
That's sort of creepy.
Oh, that's what he said. <laughs>
That's actually really, really creepy.
아, 장난감이야.
악기 같은 게 이렇게 있어.
와, 정말 예쁜 카약을 예쁘게 잘 싸놨네. 여기 view도 그렇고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돈을 확실히 좀 많이 들인 티가 나네요.
아,
It's fun, right?
여기도 모래밭이야. 또 해변이야. 와, 여기도 인공 해변이야.
와,
바닷가 갈 필요가 없어.
야, 잉어 크다. 잉어 크다. 1층에는 카페가 있고 2층에는 이렇게 나무로 돼서 정말 예쁘게 장식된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누구든 그냥 들어와서 잠시 쉬다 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클라호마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듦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12시인데요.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앞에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살인의 흔적들이 있네요. 그럼 오늘은 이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